반갑습니다. 기호 3번 안철수입니다. 우리는 대통령 탄핵을 겪었습니다. 그러면서 뿌리까지 썩은 우리 대한민국 민낯을 봤습니다. 우리 아이들 잠주려가면서 수능 1점이라도 더 올리려고 하던 바로 그 순간에 돈 있고 힘 있으면 대학 쉽게 들어가고 학점 쉽게 따는 어처구니 없는 모습 목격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제는 부정부패 뿌리 뽑아야 합니다. 정경유착 완전히 사슬을 끊어야 합니다. 저는 아무에게도 신세지지 않았습니다. 자수성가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수성가한 사람이 상속받은 사람보다 인정받는 사회 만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바로 주인입니다. 국민이 이깁니다. 대한민국 화이팅!